시계 하나가 있고 없고는 좀 크게 좌우하긴 하거든요. 캐주얼한 착장에 이 시계를 하나 딱 꼈을 때 격을 상승시켜주는 느낌? 좀 원피스를 입는다면 팔찌 같은 느낌의 시계를 하면 좋을 것 같거든요. 너무 얌전하니까 저는 조금 쿨함을 줄 것 같아요. 반가워요 여러분. 어, 여러분 여름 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액세서리 뭐예요? 저는 바로 시계? 음. 근데 여러분 가죽 시계를 좋아하세요? 아니면 메탈 시계를 좋아하세요? 음, 오늘은 제가 이 가죽 시계에 어울린 스타일, 메탈 시계에 어울린 스타일 모두 다 보여드릴게요. 채널 고정! 그 오늘 제가 보여드리려는 시계는 어, 프랑스 브랜드 미셸 에블랑이고 어, 이게 가격대가 한 오륙십만 원 정도인데 이게 모두 프랑스에서 직접 만든 made in 프랑스라는 거. 음. 어, 여러분 여기서 꿀팁 하나. 시계를 좀 새 것처럼 오래 낄 수 있는 방법 중에 이 케이스를 꼭 보관을 하는 거예요. 깨끗이 닦아서 저는 이렇게 딱 넣어서 보관을 하거든요. 그러면 오래오래 새 것처럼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. 어, 그리고 미셸 에블랑에서 면보라님들을 위해서 할인 이벤트 있다고 하니까 더보기란 참고해주세요. 채널 고정! 제가 시계를 총 여섯 가지를 골라봤거든요. 먼저 요거. 얘들은 완전 팔찌 같죠? 어, 이렇게 원형의 체인으로 되어 있는 얘들은 펄스 시리즈, 펄스. 그리고 프레임이 스퀘어이고 또 스퀘어도 가죽끈인지 아니면 체인지에 따라서 다르고 또 스퀘어의 사이즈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요렇게 한번 골라봤어요. 오늘 이 선수들을 가지고 제가 좀 어울리는 착장들이랑 뭐 시계 정보들 사이사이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여러분 저는 어, 이 펄스의 로즈 골드 컬러를 보면서 어, 지금은 가지 못하지만 어, 좀 좋은데 휴가 가는 느낌을 생각하면서 옷을 한번 입어봤어요. 뭐 프랑스 니스 해변을 좀 가보고 싶다는 느낌? 화이트 와이드 Pants 편하게 입고 그냥 민트 top 입었거든요. 근데 이제 이런 좀 캐주얼한 착장에 이 시계를 하나 딱 꼈을 때 조금 격을 상승시켜주는 느낌? 어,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로즈 골드인데 그 흔히 보이는 그 로즈 골드는 아니고 훨씬 좀 깊이감이 있어요. 얘는 굉장히 고급스럽고 좀 격 있는 느낌? 그리고 좀 화려한 느낌도 주는 것 같고 어, 그리고 이 민트 top이랑 이 로즈 골드 이 컬러 조합은 도대체 무엇? 너무 잘 어울린다는 느낌 받았거든요. 요렇게. 아, 놀러가고 싶다. 여행 가서 제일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손목시계거든요. 왜냐면 항상 이렇더라고요. 해외여행 가면 핸드폰이 이렇게 시차 차이가 있잖아요. 그래서 핸드폰은 일일이 꺼낼 때보다 시차에 맞춰놓고 시계 보는 게 훨씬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행 갈 때 일단 시계는 필수야. 제가 없는 이 로즈 골드 시계를 저는 하나 갖고 싶네요.
역시 머리 식히는 데는 독서만 한 게 없네요. 어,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음, 좀 제대로 커리어우먼 느낌을 내봤어요. 짤없는 전문직 종사 고위급 여성 <laughs> 좋은 거 다 갖다 붙이고 싶은데 그런 느낌의 좀 쿨하고 포멀한 느낌의 그 정장에 이 시계는 진짜 찰떡인 것 같아. 얘는 이제 프레임이 시원한 실버 톤이고 전체적으로 스티치 없이 그냥 깔끔하거든요. 그래서 얘는 조금 더 도시적인 느낌, 그리고 조금 더 캐주얼하고 영한 느낌 주는 것 같아요. 저는 이 유독 이 작은 알의 가죽 시계를 낀 느낌이 뭔가 좀 지적인 여자? 책과 그 독한 에스프레소 정도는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더라고요. <laughs> 그리고 지금 제가 착장을 지금 뭐 베이지 톤에 안에도 이제 카키 톤으로 좀 차분하게 맞춰봤어요. 그리고 이제 이 블랙 watch는 완전 도시 여자의 정점을 찍어주는 거지. 근데 여러분, 이게 여름이기 때문에 이 반팔 jacket 같은 거 입었을 때 사실 시계 하나가 있고 없고는 좀 크게 좌우하긴 하거든요. 저도 요즘에는 팔이 보이기 시작하니까 나가기 전에 시계는 꼭 찾게 되거든요. 이 작은 알의 스퀘어의 블랙 이런 시계는 확실히 도시적이고 지적인 느낌이에요. 쨍한 컬러의 상큼한 원피스를 입어봤어요. 좀 원피스를 입는다면 이렇게 팔찌 같은 느낌의 시계를 하면 좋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요거를 한번 차봤는데 어때요? 저희 지금 이렇게 링 귀걸이 실버랑 그래도 또 이렇게 했을 때 누군가가 나의 옆모습을 봤을 때 왜 쳐다보세요? 그런 느낌 있잖아요. 체인이 보면 이렇게 알알이 돼 있잖아요. 이 볼 때문에 지어진 이름이 아마 그 진주 pearls인 것 같아요. 백판이 화이트이고 이 프레임 자체가 사이즈가 굉장히 작은 편이거든요. 이 아웃라인으로는 이십일 밀리미터인데 우리가 딱 시계를 봤을 때 느껴지는 느낌은 그거보다 훨씬 작은 느낌, 아담하고 feminine한 느낌 들어요. 팔찌 같은 느낌. 물에도 들어가도 돼요. 고기압 생활방수 되고, 그리고 안에 이 프레임 안에 있는 이 숫자 대신 로마체로 되어 있어요. 이런 것도 좀 고급스럽다. 이 옷이 좀 면적이 있기 때문에 더운 느낌을 줄 수 있거든요. 근데 이렇게 팔에 노출됐을 때 이런 좀 메탈 시계가 주는 좀 시원한 쿨 있잖아요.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여러분, 이 메탈 시계가 확실히 가죽 시계보다는 조금 여리여리한 느낌을 주는 건 있는 것 같아요. 음.
아, 나는 메탈 시계 없고 그냥 가죽 시계 있다 이랬을 때 제가 한번 가죽 시계를 차서 어떻게 느낌 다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음, 가죽 시계 또 확실히 좀 느낌이 다르다, 그쵸? 어, 이것도 좀 잘 어울린 것 같아요. 브라운은 이렇게 그 배색으로 스티치가 들어가 있어요. 그 정교한 느낌이 조금 더 살아있는 것 같고, 이 프레임 컬러도 로즈 골드여서 브라운이랑 뭔가 좀 잘 어우러지면서 부드러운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 프레임이 딱 직선이 아니고 살짝 이렇게 부드럽게 떨어지는 요 곡선. 그래서 이런 시계가 굉장히 여자분들에게 인기가 많은 스타일이고 실제로 판매가 굉장히 좋다고 해요. 얘는 시계를 그날에 맞게 좀 차겠다 한다면 내가 오늘 하고 있는 액세서리나 내가 입고 있는 옷 컬러나 아니면 뭐 신발 면적이 이렇게 부츠처럼 크다면 어, 이런 것도 좀 살짝 고려해보면 아닌 것 같아도 맞추면 어울린다고요. 오늘 제가 그래도 다소 조금 화려한 느낌의 원피스를 입었잖아요. 근데 가죽 시계에서 제가 만약에 뭐 팔찌가 하나 있다 이렇게 좀 레이어링을 해보면 또 다른 느낌을 줄 수 있어요. 이 로즈 골드 톤의 링 팔찌를 한번 레이어링을 해볼게요. 얘가 브라운이랑은 잘 어울릴 것 같아. 하니까 더 예쁜데? 가죽 시계가 주는 좀 지적이고 좀 학구적인 느낌을 또 이런 주얼리가 하나 같이 이렇게 딱 올라가게 되면 좀 중화시켜주는 거죠. 음, 저 여자 좀 멋을 내는 여자구만. 아침 출근할 때 회사 앞에 맛있는 커피에서 테이크아웃을 하고 이렇게 출근을 할 것 같아요. 바리스타는 매일 보다 보니까 친구 같더라고요. 그 데일리 룩으로 많이 입을 법한 스타일의 긴 기장에 얌전 얌전, 그리고 컬러감도 딱 데일리 룩 대표 컬러 아닌가요? 이런 미색들. 제가 이럴 때 만약에 시계를 낀다면 사실 가죽 시계도 뭐 안 올 이유가 없긴 없는데 너무 얌전하니까 전 조금 쿨함을 줄 것 같아요. 이거는 체인 아르데코이고 체인이 이렇게 납작하고 이렇게 꽉 메어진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얘는 좀 manish하고 쿨한 느낌? 그 확실히 가죽 시계는 좀 클래식한 느낌을 주는 것 같고 어, 이런 체인 시계들은 좀 경쾌한 느낌 주는 것 같아요. 음, 오늘 나의 착장이 너무 얌전하다면 저라면 이런 메탈 시계를 한번 껴보겠어요. 여름에 뭐 액세서리 하나 좀 신경 쓰라고 하면 원탑은 시계가 맞긴 맞는 것 같아요. 이유! 일단 우리가 마스크를 끼니까 귀걸이는 또 잘 보이지도 않아, 마스크 때문에. 그리고 목걸이는 여름에 이렇게 좀 끈적이는 것 때문에 저도 어지간하면 장시간은 못 하거든요. 근데 이제 시계 같은 경우는 그냥 요렇게 착용했을 때 반팔에서 가장 돋보이는, 몸에서 가장 잘 보이는 액세서리인 것 같아요. 특히 여름에. 음.
준호야, 너희 집으로 오라고 했잖아. 데리러 온다 해놓고 왜 안 나오는 거야? 어, 여러분, 어, 제가 입은 이 룩은 한강공원을 같이 손잡고 거닐고 싶은 룩. 뭔가 데이트를 하기 때문에 은근슬쩍 눈이 갈 것 같은 룩이에요. 보셨죠? 라인 타는 스커트 하며 크롭 기장의 티셔츠 이런 거 좀 발랄하면서 약간 이러고 싶은 룩 아니에요. <laughs> 남자친구랑 나눠 낀 커플 시계를 끼고 나왔어요. 사실 여러분 제가 커플링을 하자고 했지만 커플링 약간 부담스럽더라고요. 그리고 그 돈이면 그냥 우리 시계를 하나 하자. 이렇게 해서 합의 본 시계. 마치 진짜처럼 얘기하죠. <laughs> 그렇게 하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에요. 어, 그리고 여러분 이제 이 시계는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이거보다 프레임 사이즈 차이 나죠. 그리고 프레임이 이거는 완전 직선으로 뚝 떨어져요. 얘는 약간 곡으로 되어 있었고 좀 부드러운 느낌이 있고 좀 feminine한 느낌이 들고, 이거는 좀 직선에서 딱 떨어지는 쿨하고 manish한 느낌이 있어요. 여러분 지금 이 시계가 미디움 사이즈인데 이게 이 점 사 센티미터 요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. 근데 이게 커플 시계지만 만약 저라면, 저는 좀 사람이 좀 커다랗잖아요. 그와 같은 사이즈의 남자 시계를 껴보려고 할 것 같아요. 이거는 조금 아담하고 좀 여리하고 이런 분들은 이 시계를 껴도 충분히 그런 좀 볼드한 느낌이 나거든요. 캐주얼하고. 그 데이트룩으로 이런 스타일도 좋을 것 같아요. 뭐 린넨 셔츠에 청바지. 이럴 때는 저는 일단 이 린넨 셔츠가 핑크빛이기 때문에 뭐 확실히 좀 feminine하고 뭔가 좀 부드러운 여자 느낌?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. 그래서 시계를 가죽 워치로 그냥 브라운으로 요렇게 했을 때 이거 좀 약간 지적인 나의 여자친구 이런 느낌 줄 것 같은데? 음, 아닌가요? 그리고 이제 이런 거 있어요, 여러분. 제가 이렇게 꼈을 때 사실 예쁘거든요. 이 뭔가 통일감이 있어. 그 가죽 시계를 끼고, 어, 이렇게 팔찌 레이어링을 오른손에 이렇게 할 수 있으면 그 요렇게 양손으로 보이는 요런 느낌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좀 섬세한 거 알아차리는 남자들 있잖아요. 그러면 헉, 보라야, 너 오늘 진짜 손미녀다 이런 얘기 하겠죠. 손에 힘줄은 많지만. 아, 이렇게 저처럼 뭔가 좀 힘줄이 잘 나오는 스타일이다 이럴 때는 여러분 시선을 분산시켜줘야 돼. 요런, 요런 걸로. 어. 이렇게 하면 힘줄 안 보이거든. 시계가 보이거든.
여러분 재밌게 보셨어요? 음, 사실 시계에 딱 맞는 스타일링이 어디 있겠어요? 그런 거 없고, 다만 이제 제가 오늘 보여드릴 룩들은 좀 클래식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장만하고 싶은 스타일의 시계라면 이런 느낌들을 좀 참고해보면 좋겠다. 뭐 살짝 도움이 되고 싶은 영상이었습니다. <laughs> 여러분, 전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. 안녕. 뿅!
Lately, everything's trembling. All my shelters are opening.